안녕하세요. 오늘도 걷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요 며칠간 광주 지역에 눈이 많이 왔다고 해서 무등산 겨울 설경을 보러 지금 무등산 주차장에서 출발하고 있고요. 상고대가 얼마나 멋지게 피었을지 기대가 되는데 조심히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원효사인 것 같은데 저는 원효사는 가진 않고 바로 등산로 방향으로 해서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불지 않아서 온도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춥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심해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주차장에서 1.7km 왔고요. 이쪽 방향으로 가면 중머리재, 하지만 저는 서석대 장불재 방향으로 해서 이쪽 방향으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략 5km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길이 편해서 그렇게 힘들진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현재 2km째 운동 중이고요. 운동 시간은 대략 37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길이 편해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은 것 같고요. 조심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hear about everything you're ever.
여러분, 이 코스 계속 똑같은 길을 걷고 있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 맞습니다. 좀 지루하긴 하네요, 코스가. 근데 길은 편한데 코스가 좀 지루해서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틈틈이 보이는 옆에 조망들이 있어서 천천히 구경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ings are gonna haunt us, we'll just have to put aside. And I'm right here if you just need to cry. Come lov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네, 저는 늦재 전망대 거기서 한 10분 정도 요기 좀 하고 쉬다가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불재까지는 한 3.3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불재까지 2.7km. 조금씩 거리가 줄어들고 있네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n my pillow, rain, rain, go away. Rain, rain, go away.
이제 장불재까지 1.7km 남았습니다. 이 시점 되니까 슬슬 상고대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기대가 되는데 기대를 안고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여기서 갈림길이 나왔는데 여기서 서석대, 입석대 방향으로 갔다가 장불재나 중봉 거칠 수 있으면 거쳐서 하산하는 방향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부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기 시작하는데 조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석대까지 한 500m 남았는데 이 500m 구간이 좀 힘든 구간인 것 같습니다. 천천히 오버페이스 하지 않도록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서석대까지 한 200m 남은 것 같고요. 그 200m 남은 지점에 그 주상절리에 상고대가 멋지게 핀 구간이 있어서 열심히 사진 찍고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서석대에서 입석대 가는 방향이고요. 오늘 무등산 상고대가 너무 예쁘네요. 처음 와봤는데, 겨울 무등산 처음 와봤는데 한 3시간 걸려서 왔는데 그 길이 후회가 되지 않을 만큼 너무 예쁜 모습 잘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입석대에서 입석대 전망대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구경하고 왔고요. 이제 장불재까지 400m 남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장불재에서 충분히 쉬었고요. 원효광장 방향으로 해서 6.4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원효광장 방향으로 원점 회귀 하는 코스로 해서 천천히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현재 8km째 운동 중이고요. 한 3시간 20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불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추운 날씨는 아닌 것 같아서 핫팩도 터뜨리고 하고 있으니까 보온 잘 신경 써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까 저는 서석대, 입석대 방향으로 올라갔던 그 갈림길인데 여기서 저 중봉 좀 잠깐 들렸다가 여기 다시 돌아와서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현재 12km째 운동 중이고요. 시간은 대략 4시간 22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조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